지금 열심히 노력 중인 그런 제품 중에 하나여서 판매 상품이 되었을 때 조금 인기가 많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이거는 신개념 스마트 금고라는 제품이고요. 이거는 지금 보이시는 바와 같이 연결되는 건 하나도 없지만 이제 무선으로 통신이 돼가지고 사내 보안 관리자가 금고의 사용 내역과 그다음에 사용한 일지를 확인할 수 있게끔, 그다음에 사용자를 원격에서 등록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가 가능한 서비스입니다. 또 사용하는 방법은 기존의 다이얼, 전통적인 금고 다이얼하고 익숙한 인터페이스고요. 여기다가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는데, 기존의 패스워드 입력 방식은 자국이 남는다던가 아니면 마모로 인해서 비밀번호 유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방식은 이제 그런 우려가 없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내부에 보시면 또 별도의 또 금고가 있어가지고, 보통 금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너분이나 이제 동의 직원분이 아내나 남편이나 따로 같이 쓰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따로 쓸 수 있게끔 별도로 내양을 구성을 해가지고 개인 보안을 위한 공간을 좀 마련해 놓은 그리고 이제
알람을 울려요.
이거는 두 가지로 이제 경보음을 발생하게 되는데요. 충격하고 이제 이동했을 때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누군가 이게 이동하려고 했을 때 알람이 울리고 휴대폰 SMS 메시지로 발송이 되고요. 보안 관리자는 현장에서 바로바로 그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거를